수류탄 없어요?
오! 오!
뒤에 온다.
아! 아!
<laughs> 양각이야.
핫! 샷! 핫! 아하.
<laughs> 아니, 쟤네 뭔데 다 여기 이 사람만 때려.
<laughs> 포친키로 한 세 팀 우리 쪽으로 넘는 것 같아요.
하트집, 일자집, 우리 바로 옆 동네.
오, 온다 온다 온다. 오는 것 같은데? 아, 옷도 파밍되네. 1번님 쪽에 있다.
네.
야! 야, 이것까지 구현은 좀 심하지. 애들이 렉으로 움직이는데? 여기. 제 앞에 있어요. 아, no no! 아핫! 아, 죽을 뻔했어.
저 2층 창문.
예, 주창문. 여기 바로 앞에 크슬 집에도 있어요. 아, 아니, 렉 난 것까지 구현을 해놓으면 어떡해. 어이, 깜짝이야. 적군인 줄 알았어요. 근데 왜 내가 들어온 곳에 들어오시지? 우리 사부님은? 안 그래도 되잖아. 말을 안 듣네.
이 이벤트면 맞아?
뭐, 옷도 파밍. 아니, 왜 나 자꾸 나 따라오는 거야? 거기서 파밍해요. 나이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빨간 핑, 빨간 핑. 보세요, 4번님. 수류탄 날라간다. 기절, 기절, 기절. 아예 수류탄 날라간다 했잖아. 기다려, 살려드릴게요. 저기 핑에 하나 기절했어요. 빨간 핑에. 일로와. 아, 얘 진짜 말 안 듣네. 너 마이크 안 켰지? 너 켰어, 안 켰어? 안 켰으면 안 살려줘. 켰어? 켰어? 켰으면 나무에 붙어. 켰으면 나무에 붙어. 말했다. 켰으면 나무에 붙으라고. 안 살려줘. 안 살려줄게요. 소통 안 하니까. Nice, nice. Nice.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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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끝, 끝, 끝. 저 사람 안 살려줄게요.
저 살려주시면 안 돼요?
마이크 왜 안 켰어요? 계속 말했는데 왜 말을 안 해요?
죄송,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죄송해요.
아, 미안. 아, 그렇게 죄송할 건 없는데 화낼 뻔했잖아요. 님 어디요?
저 앞에 사람 있어요. 저기, 제 기준 15방향.
15방향?
울타리 갔어요. 울타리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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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뿌려놨는데 뭐야?
아, 그래요?
여기 사운드. 제 앞에 2번 앞에 사운드.
갈게요.
샷건 5배럴이에요. 5배럴 우리가 터트린 거 아니지?
오베롤 터진 소리 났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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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여기 뭐하냐, 여기서. 기절.
나이스.
거기 여기 있고.
기절이에요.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잡았다.
나이스, 우와.
265, 265.
저기 265 한,
아, 200m, 200, 200m. 한 요 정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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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오토바이 엎어진 거, 오토바이 엎어진 거. 놨어요. 가만 있어.
어우, 총소리 엄청나네.
가만 있어.
나이스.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살릴 거예요. 뛴다. 연막으로 하나 뛰었어요.
하나 기절.
우와.
나이스.
나이스.
제가 깠어요.
저 킬 하나 나왔어요.
나이스.
두 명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일단 저희 자기장 안쪽으로 진행하죠.
여기 그리고
내 앞에, 내 앞에, 앞에, 앞에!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우와. Nice, nice, nice. 다리에 불러.
한 명 기절. 그 쓸끈집 줘, 쓸끈집.
AK 잘 쓰시는구나.
아, 제발. 집 안으로 들어갔다. 아, 저기 연막탄 터지는 데 있을 거예요. 기절이니까 살리고 있을 거거든?
창문.
제가 쏜 거예요?
뒤에서 쏜다.
뒤에서 쏘는데?
와우.
뒤에서 쏘는데? 비석집인가?
와우, 게임 잘 되는데? 뒤에서 우리 카구팔 쐈거든요? 얘네 친구였던 것 같아. 우리 일단
우리 일단 자기장 들어가서 오는 거 딱
네, 스무스하게 들어갑시다.
쏘라고 해. 때려 와야 돼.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언덕 쪽인 것 같아요.
오세요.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오세요.
나무 뒤에 있어, 나무 뒤에.
아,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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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나무 뒤 하나 기절. 나무 뒤 하나. 나무 뒤에 있어요. 근거리 나무. 살리고 있거든요.
아니, 4번님 저쪽 방향 아직 바위 뒤에 있던 애들 봐주세요.
살리고 있어, 살리고.
아, 길 좀 제발.
하나 기절.
나이스.
킬.
와, 나이스.
근데 저기 서버니 앞에 있다.
어디요?
아, 서버니, 서버니.
아직 보급 먹은 애들 여기 있었어요.
와, 이거 수직 완전 개꿀인데 이거? 반동이 없는데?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아, 나무 뒤에요?
하나 기절.
확인했어요? 확인했는데 그때 딱 기절이네.
나무 뒤에 있어, 나무 뒤에. 서버니 근처 많아요.
기절 사망.
Nice, nice, nice. 나무 뒤에 하나. 나무 뒤에 하나 있는데 못하는 애예요.
나무 뒤에 또 하나 개피. 하나 더 기절.
아, 진짜.
바위 뒤 110 방향 바위 뒤.
110 나무 체크하세요 같이. 하나 더 기절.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에미사.
M사요?
뭐야? 160, 160, 165 나무 뒤.
다킬. 뭐야 저거.
여기, 여기. 3번 핑, 3번 핑 나무 뒤. 저 살려주세요. 3번 핑, 저, 우리치야. 나무 뒤 하나 있어, 에미사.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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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일단.
여기 정면이에요.
저기,
정면에 있는 나무.
확인, 확인, 확인. 4명 남았거든요.
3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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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대1.
제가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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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따요, 뛴다.
술탄 투척. 술탄 투척 나와라. 빵. 나이스. 수고했어요. 오! 오, 수고했어요.
안녕하세요.